안녕하세요. 독서연구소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자 되는 법을 가르쳐드립니다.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이 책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검증이 이미 끝난 책입니다. 어, 초판이 이천십구, 이천구 년도에 나오는데 나왔을 때 베스트셀러였고, 그리고 십 년 동안 스테디셀러로 어, 사랑을 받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개정 증보판이 나오는데요. 나오자마자 폭발적 반응을 얻어가지고 바로 어, 아마존 종합 베스트 칠 위까지 올라갑니다. 어, 그, 누차 말씀드리지만 아마존에서 종합 베스트 텐에 오르는 것은 너무너무 힘듭니다. 우리나라 그, 그 도서시장하고 비교 안 되기 때문에, 그만큼 이 책이 십 년 동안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줬기 때문에 어, 개정 증보판이 나왔을 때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이고, 바로 개정 증보판의 번역서가 바로 어, 이 책입니다. 그래서 이게 원제가 I'll teach you to be rich거든요. 음, 아마존 가셔서 어, 이렇게 검색하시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어, <laughs> 찾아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고, 어, 그 이 책의 개정판을 내면서 저자가 쓴 두 문장이 있어요. 어, 읽을 때마다 스웩인 것 같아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 년 전에 내가 이 책에서 제시한 조언들을 잘 살핀 후 깨달은 게 있다. 내가 옳았다는 것이다. 예, 이렇게 얘기해, 얘기했어도 어, 전혀 욕을 먹지 않는 <laughs> 어, 그만큼 십 년 동안 이 책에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이야기의 주제는 음, 재테크를 처음 할 때 어, 지금 당장 어, 최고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어, 재테크 방법 한 가지에 대해서 이 책을 중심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지출 통제입니다. 어, 지출 통제만큼 재테크를 처음 시작했을 때 우리에게 엄청난 이익을 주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우리의 소비, 지출을 줄여서 한 달에 이십만 원을 줄였어요. 그걸 모읍니다. 그럼 이십만 원 줄이면 그게 그래 뭐 기분 좋지만 뭐 어마어마하게 느껴지지가 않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항상 우리가 내가 무언가를 얻었을 때 이거를 내가 다른 내가 투자를 했을 때 그 돈을 얼만큼 모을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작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달에 이십만 원을 모으면 일 년에 이백사십만 원을 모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께서 지금 은행, 그 은행에 예금 저축해가지고 이백사십만 원의 이자를 얻으려면 얼마를 넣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일억 이상을 넣어야 되겠죠? 예, 세금까지 대하면은 뭐 훨씬 더 많이 넣어야 되겠죠. 근데 여러분 뭐 일 년 만에 일억 모을 자신 있습니까? 아, 쉽지가 않죠. 어, 그렇죠? 그래서 내가 지금 한 달에 이십만 원 모으는 거는, 모아서 일 년 동안 모았다는 것은 내 일억 이상의 돈을 어, 투자해서 투자 이익을 뽑는 거하고 예, 같습니다. 어, 때문에 어, 재테크를 처음 시작했을 때 지출 통제만큼 그야말로 재테크 수익률이 어, 높은 게 없습니다. 압도적이에요. 물론 지출 통제라고 하는 것은 일정 수준이 지나면 더 깊게 하기 힘, 더 강하게 하기 힘들죠. 왜냐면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고 쓰는 것이 있기 때문에 더 줄일 수 없겠지만 처음에 시작했을 때 지출 통제만큼 재테크의 효율을 높여주는 것이 없다, 아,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단순히 되다가 뭐 이백사십만 원을 그냥 우리가 모으는 게 그걸 또, 또 저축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자가 또 나오거나 아니면 이거를 어, 잘 자산 배분해가지고 투자를 하면은 그 이상의 어, 기대 수익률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지출 통제가 재테크를 처음 시작할 때 짱이다 라는 것들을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책에서는 보통 이제 다른 책도 마찬가지고 저도 그렇고 그냥 단순히 줄이라고만 하잖아요. 지출 통제라는 게 내 소비를 줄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냥 줄이라고 하지 마-, 않습니다. 그냥 막무가내로 줄이지 말고 의식적 지출을 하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의식적 지출이 이 책에서 되게 은근히 독특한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서 어, 저자는 우리가 어떻게 지출 통제를 할 수 있는지 그 팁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라떼를 사는데 돈을 쓰지 말라고 잔소리하는 부모가 아니다. 나는 외식과 여행에 많은 돈을 쓰고, 쓰지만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 비싼 물건에 돈을 쓰지 마 같은 단순한 태도보다 더 세련된 접근법을 취할 수 있기 때문이다. 우선 사소한 지출까지 줄이는 것이 쪼잔하다는 생각부터 버려야 한다. 밥을 먹을 때 이 점 오 달러짜리 콜라를 마시던 것을 아껴서 일주일 동안 십오 달러를 모아 영화를 보겠다고 마음먹은 것은 쪼잔하지 않다. 이는 당신이 중시하는 가치를 의식적으로 결정하는 것이다. 안타깝게도 대다수 미국인은 의식적 지출을 배운 적이 없다. 뭐 우리나라 사람도 마찬가지죠. 의식적 지출이란 좋아하지 않는 일에 쓰는 돈은 가차없이 줄이고 좋아하는 일에 아낌없이 돈을 쓰는 것을 말한다. 뭐죠? 예. 의식적 지출을 하는 것은, 아, 무턱대고 돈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뭐죠? 나한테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것에는 그걸 쓰고 내 가치가 없거나 의미 없는 부분에 지출을 줄이는 것이 의식적 지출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이 책의 첫 부분에 물어봅니다. 당신 너 왜 부자가 되려고 하는 거야? 너한테 풍족한 삶은 어떤 의미야? 라고 물어봅니다. 그럼 각자마다 자기가 풍족한 삶을 살고 싶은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미래를 살지 않고 현재를 살아가기 때문에 현재 내가 누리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근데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뭐죠? 예. 이 둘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돈도 모으면서 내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것이 의식적 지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책에선 절약의 감옥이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사람은 열심히 돈을 모았어요. 십 년 동안, 십오 년 동안 열심히 모았어. 이 사람은 정말로 내가 쓰고 싶은 거 한 푼도 쓰지 않고 열심히 모았어. 근데 어떻게 된다? 십, 십 년, 십오 년 후에 후회를 하는 거예요.
돈은 왔는데 나에게 주어진 그 십 년, 십오 년의 그 좋은 시절이 사라져버린 거야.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걸 해본 적 못했어. 돈은 생겼지만 그 십 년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거 모든 걸 다 그냥 막 다 할 수는 없잖아요. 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돈을 줄일 때에도 막무가내로 줄이지 말고, 말고 내가 정말로 가치 있는 것은 그건 돈을 쓰되, 왜냐면 그것이 곧 나의 행복을 담보해 주기 때문에. 그러나 알고 보면 우리가, 우리가 가치, 별로 가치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것에 돈을 쓰는 게 많아요. 그런 것들을 의식적으로 줄이자. 어, 그것이 바로 의식적 지출이다. 어? 이것이 바로 진정한 풍족한 삶을 가는데, 진정한 재테크, 네가 재테크를 하는 진정한 의미를 충족하는데 가장 세련된 지출 통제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에서는 이제 이 책이 좀 재밌는 거냐면 이 저자가 되게 직설적이에요. 어, 직설적이고 조금 막 이렇게 약간, 약간 짓궂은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약의 감옥에 빠지는, 그야말로 무턱대고 지출을 줄이는 그런 사람을 쪼잔한 사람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자기가 얘기하는, 자기가 가치, 자신의 가치 있는 것들은 지출하되 가치 없는 것들을 줄여나가는 의식적 지출하는 사람을 비교를 해놨어요. 그 중에 다섯 가지만 한번 추려서 얘기, 말씀드려보면, 쪼잔한 사람은 비용을 중시하지만 의식적 지출을 하는 사람은 예, 가치를 중시한다. 예, 말씀드렸죠. 그래서 쪼잔한 사람은 그냥 비용 자체를 줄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의식적 지출하는 사람은 가치를 중시해서 내 인생에 가치 있는 것은 과감하게 지출하는 겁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면, 음, 여행 같은 경우는 돈을 좀 잘 쓰는 편입니다. 아, 그런데 저는 옷 같은 경우는 거의 잘 이렇게 사지를 않고요. <laughs> 좀 부끄럽게도 그 양복을 저번 주에 처음 샀어요. 제가 웬만하면 양복 잘 안 입는데 꼭 입어야 될 양복이 있, 양복이 있어가지고, 물론 그 전에 양복은 제가 검은색 양복은 있었습니다. 예, 이제 필요하니까 장례식도 가고 해야 되니까. 그런데 예, 뭐 여차저차해서 제가 꼭 입어야 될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처음 샀어요. 이렇게 그만큼 저는 이제 이런 옷이나 이런 걸 신경을 잘 안 씁니다. 그런데 여행을 갈 때는 과감하게 쓰는 거죠. 음. 이게 이제 나름대로 의식적 지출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지출을 한 거 봤는데 생각보다 내가 별 의미 없고 그냥 내 인생에 되게 중요한 가치가 아닌데 불구하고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 의식적, 의식적 지출하지 못하는 거고, 반대로 무턱대고 다 줄이는 것도 어떻다? 이런 사람은 쪼잔한 사람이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쪼잔한 사람은 모든 것에서 가장 싼 가격을 원한다. 의식적 지출을 하는 사람은 대부분의 것에서 가장 싼 가격을 원하지만 정말로 좋아하는 것에는 아낌없이 돈을 쓴다. 예, 저는 여행할 때 좀 아낌없이 돈을 쓰는 편입니다. 예, 그 짧은 기간에, 그러니까 주변에서 보면 저희가 여행에 쓰는 거 보면 아마 저 사람들 저 미친 거 아니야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러나 제가 인생에서 그걸 잘 중요시 여겼기 때문에 그냥 쓰는 겁니다.
반대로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이런 그 의류나 뭐 그런 쪽에 그 소비재에 비싼 거 거의 사질 않아요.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자, 세 번째, 쪼잔한 사람은 쪼잔한 태도로 주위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친다. 의식적 지출한 사람은 절약한 태도는 자신에게만 영향을 미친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제 막, 막 이렇게 아끼는 그런 분들, 이런 분들이 뭐죠? 주위 상황까지 예, 오지랖이 있어가지고 참견하거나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지출하는 거를 비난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여행하는 거에 대해서 뭐 뒷담화를 치던가 아니면 아, 제가 이해가 안 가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 그런데 의식적 지출하는 사람들은 각자의 가치에 맞춰 하, 하는 거니까 먼저 절약을 내 자신한테만 적용시키는 거예요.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적용시키는 것이 아니라. 어? 예를 들어 저는 명품을 거의 사지 않지만 명품 사는 거 오케이다 이거예요. 근데 쪼잔한 사람은 아, 저거 저거 소... 여러분 댓글 보세요. 그, 그, 뭐 네이버 다음 댓글 보시면 막 그 과소비를 무턱대고 막 욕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쪼잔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 자기가 가치 있는 것에 투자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네 번째로는 쪼잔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불편함을 줍니다. 맞아요. 불편함을 줘요. 이거 특히 이 쪼잔한 사람은 뭐죠? 같이 식사할 때 돈을 안 내죠. <laughs> 돈을 안 내요. 그리고 어떻게든 자신이 이득을 보려고 어, 쫌생이처럼. 이건 쪼잔한 사람이죠. 의식적 지출을 하는 사람은 돈을 더 현명하게 쓸 수 있다는 깨달음을 준다. 쓸 땐 쓰고 안 쓸 땐 안 쓰고. 절약은 내 자신한테만 적용하고 이런 사람. 마지막으로 쪼잔한 사람은 단기적으로 생각한다. 의식적 지출을 한 사람은 장기적으로 생각한다라 하는데 이거는 조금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쪼잔한 사람이 단기적으로 생각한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의식적 지출한 사람이 더 현명한 사람이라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우리 인생은 뭐죠? 예, 현재를 사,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현재를 버리면 안 돼요. 예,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그냥 다 망치, 다 완전히 너무나 우리가 뭐, 뭐 금욕적으로 살면 그 인생 뭐하러 삽니까? 미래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쪼잔한 사람이 되지 않고 의식적 지출하는 사람이 되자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죠? 자, 그럼 의식적 지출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재무 메타인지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내가 지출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잘 알아야 하는데, 어, 이 저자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너무 디테일하게 적으려고 완벽하게 하려고 어, 시간을 낭비하지, 마, 낭비하지 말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출을 얼마 하는 것도 뭐 일 년에 있던 거, 뭐 이 년에 있던 거, 뭐 다 영수증 꺼내가지고 뭐, 뭐 통장 카드 내역서 해가지고 막 꼼꼼히 하기보다, 어, 최근 것만 추려가지고, 음, 추려가지고 한 우리가 평소 지출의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만 알아내자. 그리고 거기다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추가시키면 되지 않나 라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가 쓰는 지출을 한번 우리가 적어보자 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도 한번 읽어드렸던 기억이, 기억이 있는데, 고정비는, 고정비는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죠. 고정비는 월세, 주택담보대출, 공공요금, 휴대폰요금, 학자금대출 상환액처럼 매달 지출해야 하는 돈, 돈이다. 적절한 비중은 실수령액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다. 다른 일을 하기 전에 고정비가 얼마나 되는지 파악해야 한다. 별로 어렵지 않은 일처럼 보인다고 천만에 고정비 파악은 재테크에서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다. 네, 어려워요, 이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거를 해야지만 어떻다? 우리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 뭐죠? 다음 단계가 의식적 지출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려면 내가 어디 쓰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무 복잡해지지 않도록 과거 지출 내역은 두어 달 전까지만 참고하자. 제가 말씀드렸죠? 어디에 얼마나 썼는지 가장 쉽게 파악하는 방법은 카드 사용 내역과 계좌 출금 내역을 확인하는 것이다. 물론 모든 비용을 포착할 수는 없지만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파악할 수 있으며 그 정도면 충분하다. 끝으로 모든 금액을 가-, 기입하여 집계한 후 빠진 비용을 고려하여 십오 퍼센트를 더하라. 정말로 그 정도 된다. 가령 한 번에 사백 달러 정도가 들어가는 자동차 수리비를 빠뜨릴 수도 있다. 혹은 드라이클리닝 비용이나 응급 의료 비용, 기부금을 빠뜨릴 수도 있다. 십오 퍼센트면 미처 넣지 못한 비용이 포괄되었을 것이므로 앞으로 정확성을 높이면 된다. 그래서 내가 얼마를 쓰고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그래서 확인하셨으면 뭐죠? 의식적 지출하는 거죠. 의식적 지출 뭐라고 그랬죠? 예, 내가 가치가 없고 의미가 없는 것이 무엇인지를 솎아내는 겁니다. 이거를 과감하게 하지 않는 거죠. 다 줄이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 예, 내가 가치가 없고 의미 없는 일에 돈을 쓰고 있다면 그걸 줄이는 거다. 어, 라는 거를 이제 이 책에서 얘기하고 있고, 거기 이제 플러스 알파로 몇 가지 지출 통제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를 알-, 알려드리면, big win을 추구하라. 이제 big win이라고 하는 거는 이 책의 철학이에요. 뭐냐면 앞부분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디테일하게 하지 말고 큰 거만 잡아라. 왜냐면 니네 디테일을 들어갈수록 거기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더 낭비다. 아, 또 손해다로 얘기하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출을 최적화하는 일은 버거워 보일 수 있다. 그러나 꼭 그런 것은 아니다. 우선 팔, 이 분, 팔, 이십 분석을 해보라. 파레토 법칙이죠. 대개 지출의 이십 퍼센트가 과다 지출의 팔십 퍼센트 차지할 것이다. 내가 여러 사소한 부분에서 오 퍼센트를 아끼기보다 잘못된 한두 가지 큰 부분에 집중하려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래서 뭐죠? 세 가지 가장 큰 비용을 골라서 최적화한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출 통제 보면은 첫 번째 방법은 내가 의미가 없는 걸 줄이는 것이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로는 너무 디테일한 거, 작은 금액은 신경 쓰지 말고 한번 큰 금액별로 한번 그 리스트를 뽑아봐라. 그래서 일단은 왜냐면 보통 우리가 이거는 그 파레토 법칙이기 때문에 대부분 지출이 많은 두 개에서 세 개가 대-, 이 너의 지출의 한 팔십에서 구십을 차지할 것이다. 그 세 개를 어떻게 최적화시킬 수 있는지, 혹은 네 개를 어떻게 최적화시킬 수 있는지. 그러니까 내 지출의 상위 일, 이, 삼, 사 이런 것들을 먼저 최적화시키면 어떻다? 너가 그거 한 세 개, 네 개만 줄이는 것만으로도 지출을 많이 통제할 수 있을 것이다. 지출을 많이 줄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팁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아, 그 다음에 또 어떤 방법을 얘기해 주냐면, 한 번에 하지 마라 이거예요. 한 번에. 그러니까 이 책, 이 책의 또 한 장점이 이제 big win이 한 철학이고요. 어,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실, 실제적이어야 된다. 지속 가능해야 된다. 그러니까 처음에 의욕으로 앞서가지고 지속 가능하지 못하는 그런 계획이나 그런 행동을 하면 처음에 하다 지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걸 얘기하냐면, 지속 가능한 변화라는 개념은 재테크 핵심이다. 바로 이제 철학이 나오네요. 지속 가능한 변화라는 개념은 재테크 핵심이다. 때로 나는 돈 관리를 시작했어요. 이전에는 일주일에 오백 달러씩 썼는데 지금은 오 달러만 쓰고 나머지는 저축해요 라는 내용의 이메일을 많이 받는다. 이런 이메일을 읽으면 그저 한숨만 나온다. 왜 잘하는 것 같잖아요. 한숨만 나오는 거예요. 당신은 한 달에 사백구십오 달러를 저축한다는 말을 내가 흐뭇하게 들을 것이라 생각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이렇게 한 극단에서 다른 극단으로 갑작스럽게 옮겨가는 행동은 오래가지 못하는 사실을 안다. 여러분도 아시죠? 예. 그래서 나는 재테크 전문가들이 저축을 아예 하지 않던 사람에게 소득의 이십오 퍼센트를 저축하라고 말하는 것을 들으면 고개를 가로젓는다. 이런 조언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습관은 하룻밤 사이에 바뀌지 않으며 갑자, 갑자기 바꾸면 오래가지 못한다. 이게 바로 고수의 품격입니다. 예. 좋은 이 지금 이 책은 재테크 서적이고 실용 서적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죠? 이 책을 읽었을 사람들이 실제로 지속 가능하게 실천을 해서 도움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걸 생각하지 않고 너무나 이상적인 것만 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걸 해낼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이거에 대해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하죠? 너가 지금 소득의 이십오 퍼센트를 저축하라는 그런 걸로 시작하지 마라. 네가 재테크 이제 시작하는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는 건 중요하다. 실현 가능하게 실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 그, 제가 그 전에 재테크, 아니, 자기개발 서적 리뷰할 때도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핵심 뭐죠? 예, 실현 가능한 계획을 세우는 거죠. 나는 변화를 이룰 때 항상 중요한 영역을 조금씩 바꾸며 점진적으로 나아간다. 가령 지출 내역을 살피다가 한 달에 천 달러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발견했을 때 이런 일은 생각보다 자주 일어난다. 두 개의 big win, 즉 많은 돈을 쓰지만 노력하면 줄일 수 있는 두 가지 항목을 골랐다. 그러니까 그 전에 얘기했던 빅 쓰리, 빅 포에서 고른 거예요. 빅 투에서 고른, 고른 거네요. 거기에 집, 노력을 집중했다. 그중 하나가 한 달에 오백 달러씩 들어가는 외식비였다. 나는 외식비를 이런 식으로 줄였다.
일 개월 차에는 사백칠십오 달러, 이 개월 차에는 사백오십 달러, 삼 개월 차는 사백 달러 쭉 해서 육 개월 차는 이백오십 달러. 어떻게 하죠? 한꺼번에 첫 달에 이백오십 달러, 오백 달러에서 이백오십 달러 줄인 게 아니에요. 그 쉽지 않다는 걸 알아요. 왜냐면 내 습관을 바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바꿨다? 점진적으로 바꾼 거예요. 점진적으로. 이처럼 서두르지 않았는데도 육 개월 안에 외식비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다. 같은 방식을 두세 번, 두 번째 비교에 적용하면 한 달에 수백 달러를 아낄 수 있다. 게다가 이런 방식은 오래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지출 내역을 확인하고 깜짝 놀라서 절반으로 줄일 수도 있다. 그러면 대응 수단 없이 갑작스럽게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소비를 해야 한다. 이처럼 야심찬 시도가 얼마나 오래 갈 것이라 생각하는가? 친구가 한 달 동안 술을 끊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을 얼마나 많이 들었는가? 이런 단기적인 노력을 왜 하는지 모르겠다. 좋다. 지금부터 한 달 동안 지출을 오십 퍼센트 줄인다고 치자. 그래서 뭐가 달라지는가? 어차피 계속할 수 없기 때문에 다시 과거의 지출 습관으로 돌아가게 된다. 그렇다면 어떤 성과를 이루, 이룬 것인가? 내가 보기에는 단 한 달 동안 지출을 오십 퍼센트 줄이기보다 십 퍼센트만 줄이고 삼십 년 동안 지속하는 것이 훨씬 낫다. 재테크든 식습관이든 운동이든 변화를 이루려면 지금 바로 작은 변화부터 시도해야 한다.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작은 변화 말이다. 그 다음 계획에 따라 조금씩 정도를 늘리면 한다. 이렇게 하면 당시, 시간은 당신의 편이 되어줄 것이다. 매달 이전보다 나은 성과를 얻게 되고 결국, 결국에는 커다란 성과를 얻을 수 있다. 여러분, 재테크는요, 핵심 습관 중에 대표적인 겁니다. 핵심 습관이 뭐죠? 하나의 습관을 바꾸면 다른 습관까지 바뀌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재테크를 성공하는 방식이 다른 자기개발을 성공하는 방식과 똑같다는 거예요. 운동이나 식습관이나 공부나 비슷합니다. 어떤 목표를 이루는 방식은 다 비슷해요. 재테크도 마찬가지예요. 처음부터 너무 재테크 초보 때 의욕이 앞서가지고 내가 지출 통제가 수익률이 최고네 해가지고 그냥 너무 무턱대게 지출 줄이면 어떻게 된다? 한 달하고 끝납니다. 점진적으로 하라. 네, 이게 바로 고수의 품격인 거죠. 실제로 변화를 유도시킬 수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어떤 그 팁을 주냐면 이런 팁도 합니다. 봉투 시스템을 활용하라. 뭐냐면 의식적 지출과 최적화는 이론적으로는 좋아 보인다. 그렇다고, 그렇다면 어떻게 실행해야 할까? 나는 봉투 시스템을 추천한다. 이 시스템은 외식, 쇼핑, 월세 등 특정 범주에 돈을 배정하는 것이다. 그 달에 할당한 돈을 다 쓰면 그것으로 끝이다. 더 이상 쓸 수 없다. 정말 급한 경우에는 외식처럼 다른 봉투에 배정한 돈을 끌어다 쓸 수 있다. 그러나 그 통, 봉투를 다시 채울 때까지 지출을 줄여야 한다. 이 봉투는 음, 가상 봉투일 수도 있고 말 그대로 현금을 넣어두는 실제 봉수, 봉투일 수도 있다. 이 시스템은 지출을 간단하고 지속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최고의 시스템이다. 뭐죠? 환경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줄이겠다 하면은 그냥 내, 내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줄이겠다 하고 한 달 지났는데 안 줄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내가 줄이고 싶은 항목을 목표를 정해서 뭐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작게 해가지고 금액을 설정합니다. 설정해 그거를 뭐 가상 봉투에 넣든 그냥 봉투에 넣든 어떻게 해요? 정해놓은 것만 쓰는 거예요. 정해놓은 것만 쓰는 겁니다. 근데 정해놓은 거를 쓰게 되면 더 이상 쓰지가 않는 거죠. 그렇죠? 이 환경 설정하는 거죠. 보통 이제 이렇게 하는 방식이 여기는 봉투 시스템이라고 했지만 체크카드를 따로 만들어서, 예, 예를 들어 그 여기는 고정비랑 용돈으로 구하거든요. 보통은 이거 고정비랑 유동비로 얘기하죠. 고정비는 매달 나가는 거니까 자동이체를 보통 하게 되고, 유동비, 우리가 외식비나 뭐 등등등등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한다? 따로 체, 체, 어, 체크카드를 만들어서 거기에 돈을 넣고 거기에 내가 올해 지출 통제하고 싶은 만큼 넣, 넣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죠? 이게 다 떨어지면 쓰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예, 계속해서 그 뭐지? 그 문자 메시지를 보내게 하면 내가 얼마나 쓴지를 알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환경을 통제해가지고 지출 통제를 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또 하나 꿀팁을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요즘 보면 요즘은 그 우리가 비즈니스가 구독 비즈니스가 많아요. 우리가 회원제로 하고 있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따져보자 이거예요. 너가 지금 회원제로 매달 매달 나, 나가고 있는데 그것을, 그것이 네가 그거를 개별로 구매하는 것보다 더 나은가를 알아보라는 거예요. 옛날 때는 회원제가 많진 않았는데 요즘에는 구독 경제이기 때문에 회원제가 되게 되게 많아요. 근데 내가 어떤 거를 회원제로 매달 돈을 내고 많이 활용하면 이득이죠. 그렇죠? 근데 한번 따져봤나 이거예요. 따져봤나 이거예요. 음, 저 같은 경우도 저는 넷플릭스, 왓챠를 다 구독하고 있는데 제가 솔직히 냉정하게 따져보면은 왓챠를 요즘에 거의 안 쓰고 있더라고요. 안 쓰고 있어요. 뭐 그거는 뭐 개별 영상은 없지만 그거 같은 경우는 제가 끊을 수도 있겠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지금 구독하고 있는 걸 한번 알아보라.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기서 회원제 서비스는 기업에게는 최고의 친구다. 자동으로 예측 가능한 매출을 올려주기 때문이다. 매달 나가는 회원제 서비스를 비용으로 확인하고 필요 없는 것을 취소한 적이 있는가? 한 번도 없을지 모른다. 그러, 그 당시 개별 구매 방식을 제한한다. 어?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개별 구매 방식은 심리를 활용하여 지출을 줄이는 것이다. 내용은 다음과 같다. 먼저 잡지, 케이블, 헬스장 등 매달 돈이 나가는 모든 서비스를 취소하라. 그 다음 필요한 것 하나씩 취사 선택하라. 보지도 않는 어, 수많은 채널까지 한데 묶은 케이블 방송에 돈을 쓰지 말고 아이튠즈에서 이 점 구구 달러를 내고 보고 싶은 프로그램만 보라. 헬스장도 가는 날에 일일 이용권을 사라. 개별 구매 방식은 세 가지 이유로 효과를 발휘한다. 첫 번째는 이미 과다한 요금을 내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는 지출에 신경 쓰게 된다. 세 번째는 구매한 대상의 가치가 올라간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걸 좀 더 우리가 유연하게 확인해 보면 일단은 내가 구독을 뭘 하고 있는지, 매달 이렇게 그 회원제 서비스를 하고 있는 무엇인지를 다 보는 거예요.
봐요. 본 다음에 이제 먼저 이 책처럼 극단적으로 할 수 있어요. 다 끊는 겁니다. 다 끊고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만 차근차근 다시 한번 구독을 하는 거예요. 물론 내가 그 회원을 했을 때 뭐 약정이 있어가지고 마이너가 있으면 하지 마, 하면 안 되겠죠. 그러나 그런 게 없다면 한번 끊어보는 거예요. 보고 정말 내가 필요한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내가 필요한 것만 하고 아니면 안 하는 거죠. 두 번째로 필요한 것도 내가 한번 개별 구매가 따로 있으면 개별 구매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한 두세 달 해봅니다. 해보면 값이 나오잖아. 아, 이건 내가 회원제 하는 게 낫겠네. 이건 뭐 개별, 개별 구매 되겠는데? 라는 것이 답이 나오죠. 그러면 이게 개별 구매로 해서 훨씬 좋은 거였다는 거를 알아내면 돈을 더 아끼게 되는 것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나도 모르게 줄줄 새고 있는 음, 구독 또 회원제 서비스를 재점검함으로써 매달 매달 나가는 예, 비용을 예, 비용의 지출을 통제하자. 아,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내가 어, 생각보다 과, 많은 돈을 쓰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게 되고, 두 번째로는 아, 의식적 지출의 수준이 높아지게 되, 되는 거고, 세 번째로 이렇게 한번 했기 때문에 아, 내가 지금 이걸 내 돈을 쓰는 것이 내가 이렇게 돈을 쓰고 있구나 하면서 내가 지금 이 서비스를 활용했을 때 서비스의 가치가 심리적 가치가 높아진다는 것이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 책에는 어, 의식적 지출이라는 새로운 철학적 개념, 되게 철학적 개념입니다. 우리 지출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가를 제시해 주는 거니까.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지출을 통제할 수 있는, 또 현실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여러분께서 재테크를 이제 시작하신다면 최고의 수익률이 높은 행위는 뭐다? 예, 바로 지출 통제다. 근데 여러분 어떻다? 지출 통제를 했을 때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절약의 감옥에 빠질 수가 있다. 응? 내가 하고 싶은 거, 나한테 가치 있는 것들 다 하지만 돈을 그 줄였어. 그렇게 십 년, 십오 년이 지나면 어떻게 다 인생을 후회할 수도 있다. 그래서 어떻다? 의식적 지출을 하자. 내가 가치 있는 것들은 어떻다? 하되 가치 없는 것들을 어, 줄이자. 쪼잔한 사람이 되지 말고 의식적 지출을 하는 사람이 되자. 하기 위해서는 예, 나의 지출 내역을 먼저 알아야 된다. 예, 그 중에서 알아야지만 가치 없는 걸 솎아낼 수 있고, 두 번째는 뭐죠? 그 중에서 어, big win, 그 상위 지출 일, 이, 삼, 사, 어? 이런 것들을 먼저 줄이도록 노력하자. 줄일 때 막무가내로 줄이지 말고 실현 가능하게 조금씩 조금씩 육 개월, 일 년 텀을 보면서 줄이는 거를 늘려나가자. 의욕이 없어서 처음에 무턱대고 줄였다가는 예, 한 달 만에 포기할 수도 있다. 봉투 시스템을 이용하자. 다시 말해서 환경 설정을 하자. 내가 쓸 돈, 지출 내용을 어떤 딱 그냥 정해가지고 어, 이걸 쓰면 그 다음 쓰지 않는 거예요. 음, 이런 식으로 하자. 체크카드를 이용하면 좋다. 아, 아니면 요즘에는 현금 영수증 받아야 되니까 현금 쓰시고 현금 영수증 받음, 현금으로 봉투 만들어서 현금 쓰시고 현금 영수증 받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또 줄일 수가 있다. 그리고 요즘에 구독 경제죠. 예, 내가 회원제로 매달 매달 나도 모르게 세워가고 있, 세워나가고 있는 돈이 얼마가 있는지 확인하고, 이것이 정말 나에게 필요한지 확인하고, 개별 구매가 더 나은 것인지도 확인해보자. 이렇게 함으로써 어, 의식적 지출을 통해서 여러분의 어, 재테크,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축하는 양도 늘렸으면 좋겠고, 더불어서 동시에 여러분이 인생에서 중요한 것들을 누리면서 돈을 모을 수 있는 독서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